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컴퓨터 조립은 정효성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십만 원대 중고 제품으로 배그를 원활하게 돌릴 수 있는 컴퓨터를 오랜만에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씨피유는 인텔 i5 이천오백 케이를 준비했고요. 메인보드는 애즈락 피 육십칠 칩셋을 사용한 프로 쓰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천육십 삼 기가로 준비를 했고요. 램은 삼성 사 기가짜리 네 장 총 십육 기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잘만에서 나오는 씨엔피에스 텐 엑스를 준비를 했고요. 에스에스디는 샌디스크 울트라 플러스 백이십 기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육백 와트 팔십 플러스 골드 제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케이스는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브라보텍 중고 케이스를 같이 준비했습니다. 중고 제품들로 이제 그 한계를 넘어서는 그런 컨텐츠를 또 오랜만에 하니까 어, 너무 또 설레고, 어, 배그가 정말 잘 돌아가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씨피유 쿨러부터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실 식사 시간에 잠깐 나와가지고 이렇게 조립을 하는 거거든요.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조립을 하고 다시 매장으로 복귀해야 됩니다. 써멀 그리스를 이렇게 발라주시고, 뭐 어떻게 발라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그냥 고르게만 잘 발라주시고요. 확실히 잘만 쿨러들이 지금은 많이 명성을 잃었지만 예전에는 이제 쿨러계에서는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로 이름을 좀 떨쳤던 브랜드죠. 되게 육중하고, 어, 히트 싱크도 촘촘히 잘 되어 있습니다. 히트 파이프도 한 여덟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 씨피유와 닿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도 구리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더 좋죠. 참 바빠 죽겠는데 이러면 정말 안 되죠. 바쁠 때일수록 돌아가야 되는데, 이 씨피유 쿨러 선은 따로 한번 이렇게 묶어가지고 씨피유 팬에 이렇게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 램도 꽂아주시고요. 어, 예전 거라, 옛날 거라 그런지 램 들어가는 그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아, 한편으로는 조금 이제 힘이 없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인데 좀 꽉 꽂아줄게요. 자, 다 됐고 이제 케이스에다가 바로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이발 이발. 아, 요, 요건 하면 안 돼.
아, 오늘, 아, 괜찮아.
어.
욕해도 되, 되고. 이거 삼십만 원짜리 컴퓨터 봤을 때 딱 첫 느낌. 생각보다?
그치, 이게 컴퓨터가 이 안에가 보여야 된다고.
네. <laughs> 아, 소개!
<laughs> 어, 소개가 이게 보여야 이게 간지거든.
소개가 보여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또 불빛도 불이 나, 불이 들어와야 된다.
아, 이건 그냥 옵티머스 프라임이네.
네, 저요.
그 다 에어로 불고 싹 깨끗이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 음, 괜찮네.
그렇죠.
컴퓨터를 딱 이제 된다고 했을 때 좀 그때부터 하루 정도는 실감이 안 났었어. 나는 내 집에서 배그를 할 거라는 상상을 안 해봤어. 램이 이게 다 네 개가 다 램이야?
어, 다 램. 사, 사 기가씩 해서 총 십육 기가.
내가 마지막으로 써본 컴퓨터 기가 이 기가짜리였어. <laughs> 일도 힘들 텐데 또 재밌어서 하는 거잖아.
그렇죠. 또 이런 게 또 보람이니까요.
음.
어떠십니까?
아, 이-
지금 사람들이 많을 때는 프레임이 한 사십 정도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고, 어, 육십으로 이제 올라오네요. 안정화 좀 많이 됐죠?
네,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오케이. 괜찮죠?
아, 이 정도면은 정효성TV!
컴퓨터 조립은? <laughs>
어, 야, 진짜 이 정도면은 맨날 집에서 할 수 있겠다.
어, 어, 야, 근데 진짜 부드럽다. 내가 봐도.
음.
야, 기가 막히는구만!
아, 이 정도면
자, 부트캠프 안에서 프레임이 팔십팔.
팔십팔이네요.
아, 기가 막힙니다.
이 정도면 어디야, 이씨, 어디야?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아니.
와, 야, 씨, 이게 집에서 할 생각하니까 그 로망이 또 있잖아. 집에서, 자기 집에서 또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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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어, 가봐.
어.
위에, 위에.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네! 몇 초야?
십, 십사, 십사 초.
십육 초?
이게 자세히 보면 십사 초예요.
아, 그래도 뭐,
내가 너 씻고 밥 먹고 있을 때 동안 백육십 밟아가지고 삼십 분 안에 집에 갈게.
그래도 안전운전.
어, 이제 어디 가서 꿀리지 않겠어.
그렇지, 그렇지.
기분이가 좋아졌다.